안녕하세요. 실언니와 뚱이입니다. 브이로그마스 오늘은 디 마이너스 일 편인데요. 하품을 <laughs> 디 마이너스 일 편을 찍고 있는 이유가, 아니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그걸 준비하다 보니까 세상에 갑자기 십이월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미처 준비를 못 해가지고 그래서 같이 십이월을 브이로그마스를 준비하는 동안 준비하는 의미에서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심지어 이거 지금 어드벤트 캘린더인데 오늘 왔어요. 십일월 마지막 날인 오늘 와가지고 요거를 일단 뜨, 뜯어, 뜯어 보면서 영상을 시작해볼까요? 뚱이 그래 볼까요? 뚱이 앉아봐. 어이구 이뻐. 테이프. 요건데 일단 운송장은 띄어놨고 어디 너무 엄청 꼼꼼하게 저도 저리 봐봐. 꼼꼼하게 이거 해놓으셔가지고 안돼 저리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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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어드벤트 캘린더도 있고 다른 것도 같이 샀거든요. 야, 이리 와. 안돼! 이건 안돼, 안돼. 이건 안돼. 저리 가. 아, 이거 뚱이가 먹진 않겠지? 이게 이렇게 잔뜩 들어있는데. 아, 포장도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다. 이거를 좀 눕혀야 돼. 이렇게 있는데 이게, 아, 이거 전 동생 거다. 이것은 이 무, 아마 무료 배송 금액 맞춘다고 좀 이것저것 샀던 것 같아요. 그 사이트에서. 이거 예전에 광고로도 많이 봤는데 에이, 샴푸거든요. 음, 무슨 남성용 샴푸였는데 뭔가 시원할 것 같은 <laughs> 그런 거였을 거예요. 예전에 광고 봤던 기억이 있어서 동생 쓰라고 이거 하나 샀고, 아이고 꺼내는 또 재미가 있네. 이거는, 이건 내 거다. <laughs> 와, 이렇게 막아주셨어. 이거 되게, 포, 아이고 뚱아, 포장을 되게 꼼꼼하게 해주시네요. 여기. 웬만해선 애들이 깨질 일이 없겠다. 좋은데?
이것도 뭔가 안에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착 이렇게 되게 좋다. 가자. 이거 가니에르 클렌징 워터. 이것도 가격 맞춘다고 샀어요. 사실 이거 미국에서 되게 조그만 요만한 사이즈 샀거든요. 아직 그거 뜯지도 않았는데 금액을 맞춰볼 겸 해서 그냥 샀어요. 이건 좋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건 뭐 이건 기억이 안 난다. 이건 이것도 뭔가 이렇게 생긴 건데 유추해볼까? 뭐지? 오일? 아, 근데 오일이면 이게 찰랑거리지 않을 텐데 뭐 샀지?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가져가, 가져가. 이거는 저거 메이크업 리무버, 립앤아이 리무버, 워터프루프 제품 지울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흔들어서 쓰는 거. 맞아. 집에 워낙 제가 화장을 요새 안 하고 다닌 지 한참 돼가지고 막상 했을 때 지우려고 하니까 지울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샀어. 맞아. 이걸 사다가 여기 보이길래 이거랑 같이 샀죠. 맞아. 어쩐지 사이즈가 작더라. 그리고 그리고 <laughs> 여러분한테는 처음 보여드리지만 제가 산 것 중엔 마지막인 어드벤트 캘린더. 페레로, 페레로 로쉐는 아니고 페레로 어드벤트 캘린더예요. 아, 이게 이렇게 나오나 봐요. 이미 앞에서 보여줘가지고 <laughs> 그 뒤에 뭐가 나올까 하는 궁금증이 좀 덜해진 것 같은데? 어떻게 열지? 이거 스티커 같은데? 뚱아 비켜볼래? 이거 그냥 이거 잘라버릴까 이렇게? 뚱아 비켜봐. 뚱아 비켜봐. 짜자잔. 와, 와. 누가 비켜볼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트리 이쁘다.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게. 이렇게. 이제 이거를 둘 곳을 아직 정리를 못 해가지고 일단 거기부터 정리를 해야 돼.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뚱아 도와줄래? 응? 청소하는 거 도와줄 거야, 뚱이? 안 도와줄 거야? 안 도와줄 겁니까? 멍멍이? 뚱이? 뚱아, 나 도와줄 거야? 나 청소 도와줄 거야? 응? 안 도와줄 거야? 이 위를 이렇게 비웠어요. <clears throat> 아, 벌써 보이네. 올해는 하리보를 하나 샀고, 이거 페레로 요걸 하나 샀고, 그리고 요 뒤에 보이는 게 박스를 또 이걸 어떻게 뜯나.
아이샤. 어, 이렇게구나. 이렇게 크리니크도 하나 샀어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세 개. 이거를, 아, 생각보다 자리가 많이 차지하네? 얘를 여기다가 내려놓고 이렇게 안 겹치게는 도저히 놓을 수가 없구나. 이렇게, 아, 요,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침에 이거 딱딱딱 뜯고 출근을 하는 거죠. 아, 여기를 이사하고 처음 치워보는 것 같아. 짜잔. 아, 이거 비닐도 뜯어놔야지. 작년에 이거는 비닐이 없고 하리보만 비닐이구나. 작년에 아침에 <laughs> 늦었는데 이거 비닐 뜯느라 음, 비닐 싹 뜯어놓고 됐다. 초콜릿을 이쪽에 둘까? 이렇게. 뭐가 크게 <laughs> 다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둘까요? 크리니크는 제가 여기 제품을 잘 모르기는 하는데 최근에 썼던 크리니크 제품이 좋았어가지고 샀어요. 아, 생각보다 부피가 커가지고 약간 당황스럽네. 그래요. 그리고 뭘 해야 되지? 똥아, 나 뭐 해야 되지? 응? 뚱이 산책 나가야 되지? 그래 안 그래? 뚱이 뭔가를 굉장히 기대하는 눈빛. 그 단어를 누나가 말하기를, 바로 그 단어를. 뚱아, 누나 집 치워야 돼. 요렇게 어드벤트 캘린더 정리하고 그걸로 끝? 일단 내일 내내 약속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내내 밖에 있어야 돼서 오늘 일찍 자야 돼. 내일 만나요 해. 안녕. 내일 만나요. 안녕. 브이로그마스 일 일로 만나요. 또 <laughs> 쿠팡이 왔어요. 아, 여기가 저희가 여름에 이 집에 이사 왔는데 이 집이 되게 오래된 집이어가지고 겨울에 춥겠더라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미 너무 추워서 제가 난방 텐트는 한 한 달 전에 쳤고 이거는 커튼이랑 커튼봉. 그래서 여기 주방 쪽에 커튼을 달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커튼을 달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거 아 동생 오면 달아야겠구나. 동생 오면 달고 그리고 저는 치킨을 시킬 거예요. 치킨을 시켰어요. 교촌에서 되게 오랜만에 시켰는데 유튜브님이 하도 이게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소이 살살 하, 치킨을 시켰어. 개봉 방법. 양쪽 모서리에 삼각형을 눌러 개봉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이거? 나 근데 쑥 열리네? 어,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아니, 그냥 치킨은 그냥 건져 먹을 만큼 건져 먹고 동생 오면 먹으라고 하면 되는데 이거 <laughs> 소스도 이렇게 와가지고 따로 덜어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릇 갖고 왔어. 뚱이 넌 못 먹는데. 넌 안 돼. 나 나중에 껌 줄게. 여기 반 정도 덜었고 소스를 어느 정도 부어야 되나? 먹으면서 먹으면서 뿌리고, 양파랑 파가 좀 맵지 않을까 싶은데 걱정인데, 요거랑 무랑 웨지 감자를 먹으면서 오늘도 <laughs> 넷플릭스 요걸 보면서 먹어야지.
This library's depressing. All they have is a poetry.
파랑 양파가 맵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안 맵고 맛있어요. 소스 좀 더 뿌려서 뭔가 좀 심심하다 했더니 소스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절반 정도 좀 더? 음. 맛있네. 여러분들 이거 드셔보세요. 맛있네. 바삭바삭하고 상, 상, 상큼? 상큼하다고 해야 되나? 맛있어요. 양파, 파. 아, 볼품없어. 저 너무 지저분하긴 한데 동생 기다리긴 너무 추워가지고 이거를 지금 이렇게 세 개를 달았어요. 이것도 이사 오고 나서 칠할까 했는데 아, 너무 덥고 정신도 없고 해가지고 결국 못 칠하고 이러고 이러고 이사 가기 전에 저걸 칠할까 내가? 그래서 요거 하나만 이제 달면 저거는 끝. 생각보다 조금 색깔이 어두워가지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일단 끝. 색 길이가 조금 길죠. 요거 쳐놓으면 바람이 훨씬 덜 들어오겠죠? 그렇죠? <laughs> 뚱아 하나 더 안 보여. 뚱이 들어와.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뚱이. 들어와. 플래시를 켜볼까? 응? 뚱이 들어와서 자. 이리 온. <laughs> 못나니? <laughs> 못나니? 아이고 눈부셔. 왜 안 들어가고 거기 있어, 뚱이? 들어와. 응, 들어와, 들어와. 뚱이, 안 자고 뭐해? 멍멍이, 안 자고 뭐 하는 거야? 긁어줘? 자꾸자꾸 긁어줘? 슉슉슉슉. 슉슉슉슉슉.
뚱아, 뚱아, 잘 자. 뚱이 잘 자. 꺼줄게.